네, 국제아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오키나와 본섬을 대표하는 괜찮은 골프장을 잠깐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여기는 서든 링크스라고 오키나와 남부 쪽에 있는 골프장인데 굉장히 오키나와에서는 되게 가장 좋은 또 많이 알려진 골프장 중에 한 곳인데요. 혹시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서 저도 골프 되게 좋아하니까 간단하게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볼게요. 사실 저도 오늘 여기 아는 여행업 하시는 형님 따라서 오늘 자주 처음 와봤거든요. 이제 앞으로 오키나와 골프장들을 다 다니면서 공도 좀 치고 골프장도 여러분들께 좀 소개도 하고 하겠습니다. 날씨가 오늘 많이 흐려요. 골프장 클럽하우스 들어간 입구가 웬만한 5성급 호텔보다 좋은데요. 여기 참고로 호텔 리조트도 같이 있습니다. 이 골프장이 view가 굉장히 좋은 골프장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골프장 로비네요. 예, 객실과 함께 있고 여기는 객실 손님들이라든지 골프 치러 오신 손님들이 이용하시는 식당인데, 와우. 아, 네. 어우, 뭐 바다를 끼고 쫙. 이곳 식당에서는 이렇게 ocean view와 골프장 view를 즐기면서 식사와 차를 드실 수 있는 곳이네요. 괜찮네요. 저도 자주 오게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저 앞에 객실이 보이시죠? 이 오키나와는 아오모리라 그래서 이 오키나와 전통 술이에요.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제가 나중에 이 아오모리에 관련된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바람 좋다. <laughs> 바다를 끼고 있는 골프장들은 좋긴 좋아요. 바다를 보면서. 근데 바람이 세서 <laughs> 저처럼 장타 위주의 골퍼들은 굉장히 안 좋죠. <laughs> 좀 정교하게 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바람 불고 그런 데가 좋으실 텐데. <laughs> 밑에 1층으로 내려오면은 남자 여자 샤워장도 있고, 그리고 식사할 수 있도록 이게 또 스낵이나 간단한 식사할 수 있도록 식당도 있고 그러네요. 예, 이제 골프 치시는 분들 식사하시는 전용 식당이에요. 괜찮네. 예, 여기서 이제 골프 백을 받아서 <laughs> 예, 카트를 타고 이제 골프를 치시면 되는 거죠. 자, 필드 내려왔어요. 내려갔고, 아, 또 설레이네. 아, 국제아재 또. <laughs> 제가 이렇게 설레이는 곳이 몇 군데가 있는데 여행을 워낙 좋아해서 이렇게 공항 가면 되게 설레이고, 골프 잘 치지 못하지만 되게 좋아하니까 이렇게 필드에 나오면은 또 설레입니다.
예, 날씨가 좋으면 정말 골프도 골프지만 저 태평양을 <laughs> 배경으로 야, 사진도 찍고 그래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멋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네, 이곳은 주말 기준 회원권이 없으면 그냥 일반인 경우에 한국 돈으로 한 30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사이 합니다. 그래서 저렴한 골프장은 아니고요. <laughs> 예, 주말 기준 그래요. 자, 나중에 제가 이 골프장에서 영상을 제가 플레이를 한번 하는 영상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그냥 저도 아는 지인분 따라서 오늘 왔어요. 여기 오키나와에서 여행업을 하시는 분인데 구경시켜주겠다고 그래서 왔습니다. 와서 처음으로 오키나와의 골프장을 들어와 봤네요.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앞으로 제가 골프 좋아하니까 골프장을 하나하나 또 다니면서 제가 직접 라운딩도 해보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laughs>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셔서 저랑 같이 라운딩 한번 하시죠. 서던 링크 골프클럽입니다. 예, 오늘 저희가 또 다른 나하 골프클럽이라고 예, 또 다른 골프장을 와봤습니다.
およそ700メート ル先、右方向です。
여기 같이 계신 형님이 기왕 온 김에 다른 골프장도 구경시켜 주시겠다고 하셔갖고 예, 이것도 되게 유명한 골프장으로 알고 있고요. 이 나하 골프클럽 같은 경우도 여기서 PGA 대회가 열릴 만큼 오키나와에서는 예, 상당히 좋은 골프장, 예, 거의 넘버원에 가까운 그 아까 보여드린 골프장이 여기 두 군데가 가장 좋은 곳들인 것 같아요. 제 옆에 계신 분은요, <laughs> 우리 저기 형님인데 제가 오키나와에서 처음으로, 정말 처음으로 사귄 친구라 그래야 되나?
およそ300メートル先、右方向です。
그러니까 그런 분인데 30년이요, 30년. 와, 오키나와 지겹다 형. 30년. 30년 <laughs> 지금 여행업을 하고 계셔요. 그래서 저한테 많이 조언도 주시고, 예, 저한테 많은 또 도움을 또 주시는 형님인데 같이 아마 제 영상에 종종 이제 자주 나올 것 같아요, 이 형님도.
まもなく右方 向です。その先、目的地周辺です。
<laughs> 그래서 같이 이제 골프장 구경시켜 주신다고, 알아야 된다고 저 지금 데리고 골프장 투어해주고 계신 거예요.
右方向。
너무 고맙죠. 클럽하우스의 입구는 아까 그 서든링크보다는 웅장하진 않지만 굉장히 모던하네요. 그리고 여기는 리조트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심플한 느낌이네요. 나하 골프 <laughs> 클럽. 이게 구락부라는 말은 사실 한국에서 안 쓰는데 일본에서 쓰고 중국에서도 俱乐部, 그래서 이게 구락부라는 말을 많이 쓰더라고요. 俱乐部 이게 이제 클럽이라는 뜻이거든요. 여기 어떻다고요, 여기가?
안녕하세요. 여기는 나하 골프 클럽이고요. 오키나와에서 유일하게 손님들이 내려서 여기에 들어갈 때는 자켓을 입어야지만이 체크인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자켓이라고 하면은 수트?
양복 자켓.
아, 양복 자켓 마이 같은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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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laughs> 자.
예, 또 하나는 여기 유명한 게 PGA 챔피언십이 여기서 열렸던 곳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손님들 오시면 상당히 좋아하실 겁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쑥스러우신가 보다. <laughs> 뭐 로비가 <laughs> 굉장히 독특하네요. 네, 이것도 그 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식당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아, 여기는 뭐 골프 클럽하우스가 <laughs> 무슨 예, 모델하우스 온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아, 굉장히 모던하고, 예, 한번 이따 골프장도 한번 제가 필드 내려가 볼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네, 단체들이 올 때에 이 룸이 또 준비되어 있다고 해서 거기 가보려고요. 컴페 룸 1. <laughs> 이렇게 오, 아, 단체들이 왔어요. 여기서 이렇게 식사도 하고 행사도 하고, 이벤트 하기 좋겠는데? 이런 룸이 3개가 있네요. 이건 이제 이 골프클럽이 2001년부터 쭉 여러 챔피언십들, 여기 대회 우승자들의 이름이 쫙 걸려 있네요. 자, 2020년도는 오늘 제가 국제아재. <laughs> 아, 여기는 시니어구나, 시니어. 죄송합니다. <laughs> 클럽 챔피언십. 여기에 예, 2020년도에는 국제아재. <laughs> 여기서 이제 골프백을 받아서 골프 카트를 타고 이제 치시면 되는데, 네, 이곳 골프장은요, 뭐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잘 정리된 듯한 일본 정원에서 골프를 친 느낌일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쳐봐야 알겠지만, 아까 서든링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바다도 보이고 해서 자연 친화적인 느낌인 것 같습니다. 두 골프장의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네, 나하 골프클럽이고요. 예, 스코어 카드예요. <laughs> 아, 골프 치고 싶다. 형님, 저 다음에 한번 여기서 치자고요. 여기 있는 가격이 보니까 회원이 아니고 일반인 같은 경우 비슷하네요. 평일날이 한 20에서 30만 원 사이, 그리고 주말은 30만 원대. 그러니까 아까 서든링크랑 가격대는 비슷한 그 두 골프장이 이 오키나와에서 이 본섬에서는 두 골프장 다 top class의 최고의 골프장이라고 제 뒤에 계신 <laughs> 우리 저기 김 사장님이, 형님이 이렇게 소개를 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 또 좋은 또 구경을 시켜주셔가지고. 형 저기 여기 다치셨잖아요, 얼마 전에. 좀 나으시면 같이 골프 한번 치시죠, 형님. 예, 같이 돈 많이 갖고 나오셔야 돼 그날.
갑시다. 같이 치실 분 모집합니다.
<laughs> 라카를 좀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고급스럽네, 라카도.
좀 골프장이 굉장히 좀 하이엔드 느낌이 나요. 뭐 사람이 없으니까 관계자 도움을 협조를 받아서 잠깐 안에 좋네요. 예. <laughs> 저기 골프는 안 치는데 여기서 우리 저 사우나 한번 하고 가지. 목욕이나 한번. <laughs> 예, 여기 요금표가 있네요. 여기가 평일은 여기 딱 있네. 일반 손님들 23,000엔 정도 하고 주말은 31,000엔, 1,500엔. 그러니까 한 25만원에서 33만원 정도. 회원은 대신 8만원. <laughs> 얼마예요, 회원권? <laughs> 여기 온 김에 팜힐스라고 하는 또 다른 골프장이 하나 있어서 여기 형님이랑 같이 여기도 한번 구경시켜 주신다고. 예, 이 오키나와 본섬 남부의 세 군데 골프장을 오늘 다 둘러보네요. 근데 여기는 앞에서 봤던 그 서든 링크랑 나하 골프클럽보다는 한 단계 아래의 골프장입니다.
およ そ200メートル先、右方向です。
퍼블릭은 아니죠?
예.
괜찮은데 여기도? 뭐 분위기가 여기 김 사장님 말로는 이 골프장이 클럽하우스는 세계의 뭐 골프장 명품 클럽하우스 몇 위 안에 들어가는 정도로 유명한 클럽하우스라고 합니다. 괜찮은데 역시 클럽하우스에서 딱 분위기가, 야, 와우. 이 클럽하우스가 진짜 엄청나게 크네요. 입구가 엄청 크고 로비가 엄청 웅장하고, 야. <laughs> 저도 역시 제가 골프장을 좀 몇 군데 다녔거든요. 중국에서도 그렇고. 근데 지금까지 봤던 클럽하우스 중에서 가장 멋진 클럽하우스예요. 멋진 클럽하우스. 야. 오늘 방문한 데 중에 손님이 제일 많네요. <laughs> 여기 남자 라카실이에요. 손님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아, 손님이 없네요. <laughs> 네, 이쪽이 목욕할 수 있는 곳인데 이제 손님이 있기 때문에 안쪽은 찍을 수가 없고, 근데 되게 좋네요. 골프 치시고 나서 여기 라카룸에는 휴게실 겸 빠타이가 있고요. 그리고 욕실이 같이 있습니다. 여기도 각종 이 팜힐스 골프 클럽에서 대회 우승자들 이름이 있고, 여기 2020년도 <laughs> 국제아재. <laughs> 또 필드를 또 안 볼 수 없죠. 예, 필드를 보겠습니다. こんにちは. 이렇게 스낵바가 있고요. 자, 나오시면서 약간 그 골프장 관리 상태는 <laughs> 앞전에 두 골프장보다는 사실 살짝 떨어지는 것 같은데, 뭐 충분히 여러분들 골프 즐길 수 있을 정도의 관리는 기본적으로 다 돼 있네요. 근데 이 골프장은 <laughs> 클럽하우스가 정말 압권입니다. 압권. 야, 필드는 그냥 not bad. <laughs> Not bad. <laughs> 네, 팜힐스 골프 리조트 클럽. 예, 파무 히루스 고르프 리조또 클럽입니다. <laughs> 근데 이 골프장 요금은요, 알아봤더니 지금이 오키나와 골프치기 되게 좋은 시즌인 것 같아요. 지금 1월달, 2월달, 뭐 3월달까지 시원하고 또 여름엔 덥잖아요. 동남아시아 가면 골프치기가 너무 덥잖아요. 근데 지금이 좀 비싼 시즌인데 평일날 같은 경우가 한 25만 원 정도, 그리고 주말이 한 30, 한 2, 3만 원. 그래서 앞에 두 곳보다는 조금 한 한국 돈으로 한 5만 원 정도, 3만 원, 5만 원 정도 여기가 저렴합니다. 그래도 뭐 충분히 골프장 상태 괜찮은 것 같고, 여기서도 저 골프 한번 쳐보고 싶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사장님 회사예요. <laughs> 아이고. <laughs> Good shot. <laughs> 아, 여기가 정문이구나. 아까 우리 들어왔다는 후문이라고 하시고요. <laughs> 예, 여기가 그 팜힐스 골프 클럽 정문입니다. 여기가 잠깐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およそ1キロ先、 左方向で す。
근데 정문 들어오자마자 골프장이 있어. <laughs> 들어오자마자 홀이 있네. 아, 재밌다. 이런 데 별로 없거든요.